아, 오케이. 오, 내 마이크 이거 안 켜놓고 해가지고 작살난 적 한 번 있었다. 자, 수능 기출의 미래 7강의 6번 시작하겠습니다. Children can move effortlessly between play and absorption in a story. Absorb는 흡수 라는 뜻입니다. Effort 노력. Lessly는 얘는 부정이지. 그러니까 노력 없이 이렇게 됩니다. 아이들은 노력 없이 놀이와 스토리의 흡수도 좋고 몰두도 좋겠네. 몰두 사이에서 이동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가 신경 쓰면서 노력 안 해도 놀이와 스토리의 몰두 사이에서 이동할 수 있단다. 마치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as if both are forms of same activity. 오, 신기하네. 어, 플레이가 와 스토리의 몰두 이 두 개가 똑같은 활동의 형태인 것처럼 as if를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니까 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노력하지 않고도 이동할 수 있답니다. 자, 마치 뭐뭐인 것처럼. The taking of roles in narratively structured game of pirate is not very different than the taking of roles in identifying with characters as one watch movie. 아, 요 얘기를 그대로 풀어서 얘기한 거네요. 자, 그러니까 놀이, 아, 여기서 놀이가 아니군요. 연극이군요. 죄송합니다. 연극과 스토리에 대한 몰입, 몰두. 자, 봅시다. 이야기적으로 구성된 파일럿 게임. 아, 놀이네. <laughs> 미안. 놀이, 놀이. 파일럿 게임이고 놀이겠지. 어, 그래, 역할 놀이. <laughs> Very sorry. 이 pirate의 구조화된 게임에서의 역할을 하는 것은 not very different from than도 됐고 from도 됩니다. 뭐뭐와 다르지 않다. Taking roles in identifying with characters as one watch movie. 네가 영화를 볼 때 캐릭터를 식별하는 역할을 하는 것과는 다르지도 않답니다. 자, 플레이와 스토리의 몰두가 이게 큰 차이가 없다는 얘기를 여기서 풀어서 얘기한 거예요. 어, 왜, 왜, 왜? 오케이. 자, they grow toward. 자, 어디 맞나? 오케이. It might be taught that. 자, 이렇게 가르쳐 질 수도 있답니다. That as they grow toward adolescence. 그들이 청소년기로 커갈 때, 성장해 나갈 때, people give up childhood play. 어린 시절의 놀이를 포기합니다. 하지만 This is not so. 자, 포기한다라고 생각되어질 수도 있다. 이게 it might be thought. 그지만 그렇지 않답니다. 대신에 instead the basis and interest of this activity, 이 활동의 기본과 관심이 바뀌고 develop to playing and watching sports and to fiction plays and novel movies nowadays video game. 자, 이게 이 to는 전치사로 쓰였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러니까 여기서 이 활동의 관심이 변화하고 발전된다. 어디 어디로? 뭐뭇으로? 이러한 것들로. 이제 나이가 들어. 나이가 들으면 막 어릴 때 역할극 하는 거나 이런 거가 이제 나이가 드니까 그런 걸 하지 않으니까 스포츠 보는 거, 뭐, 이 플레이, 연극에 뭐 소설 이런 거 보는 거, 영화 보는 거, 비디오 게임 하는 걸로 진화하고 바뀐다는 얘기지. 그렇다고 해서 거기에 대한 관심이 없어지는 건 아니야. 플레이를 안 하는 거 아니야. In fiction, 소설, 허구에서 one can enter possible world. 어떤 이는 가능한 한 세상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When we experience emotion in such a world, this is 우리가 그러한 세상에서의 감정을 경험했을 때 this is not a sign that we are being incoherent or regressed. Regress는 후퇴하다라는 뜻입니다. 후퇴. 자, incoherent는 일관되지 않은. 자, 우리가 일관되어지지 않거나 후퇴되었다라는 사인이 아닙니다. 자, 동격의 that이죠. 동격이 that이고. 자, 우리가 게임에 들어갔어요. 자, 소설이잖아요. 가능한 세상에 들어갔어. 거기서 감정을 경험했어. 그렇다고 그게 우리가 후퇴된 게 아니라고. 자, 이거 이런 허구의 세상에 들어갔다고 우리가 일관되지 않거나 후퇴된 사인이 아니라고. It derives from, derive from 뭐뭐로부터 유래되다. Stem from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Originate from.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게 result from 뭐뭐로부터 나오다. 자, 그것은 result derive from trying out metaphorical transformation of ourselves in a new way, in a new world, in ways that can be moving and important to us. 자, 우리가 이런 어린 시절에 참여했던 놀이들이 나이가 들면서 그런 형태만 변화했을 뿐이지 여전히 참여하고 있다. 그런 놀이의 세상에, 가능한 세상에 들어갈 수 있고 감정을 경험했다고 해서 네가 뒤처지거나 네가 일관되지 않다는 사인이 아니고 이것은 은유적인 우리 자신의 변형을 시도하는 것부터 나온 거다. 자, 그러니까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세상으로 그리고 우리에게 중요하고 감동적일 수 있는 우리를 이동시킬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자, 그러니까 여기서 요건 거지. 이거 좋은 거다 이 말이야. 결국에는 그냥 은유적 변형을 시도하는 것으로 나온 거다. 결국에 네가 뒤처진 게 아니다. 새로운 방식으로 이런 걸 경험하는 것 뿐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답은 답 골라봐라. 딱 4번에 있죠. 어린 시절 이후에 놀이의 변화된 altered change니까 변화된 형태로 지속적인 참여. 그 얘기 그대로 하고 있으니까 4번. 끝.